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.
이번엔 실버 11점이요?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 전술적인 선택이었다.
제발. 11kill이면 좀 센데?
후끈 달아오르는
뭐야? 야, 진짜 맥크리만 아니었어.
목표를 포착해. 파도가
와, 내 거지! 반칙이야.
나도 이제 늙었군.
아, 너무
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.
잘한다.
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. 적 3점 남았습니다.
미쳤어?
훨씬 나아졌다. 지친 자에게 휴식은
오, 에이맥?
달아오르는
적 2점 남았습니다.
아, 미친.
류요
자, 나 궁 있구나. 오케이, 쓰자. 쓰고 죽자.
목표를 포착했다. 표적 투사가
나와. 너도 나와. 그거를 못 땄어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목표를 포착했다.
야, 꼼짝 말라.
할 말이 없다. 와우.
훨씬 낫.
어우. 네요.
적 1점 남았습니다.
와, 그걸 피했어.
경기 종료.
와우. <clears throat> GG.
최고의 플레이.
겐지나 할까? 바스가 있어.
목표를 포착했다.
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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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?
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. 전투가 시작됩니다.
게임쇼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clears throat>
3, 2, 1. 전투 시작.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뭐하냐? 뭐야? 어디서 죽였어? 저렇게 빨리 kill을 낼 수가 있어? 어디서 있네? <laughs>
야,
아, 형. 아, 형!
다시.
어! 아, <laughs> 아, 너무 정직했다.
교토다.
야! 야! 와, 내가 딴 게 아니야? 알았어.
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.
좀 많이 억울한데? 여기 위에다. 그치? 아, 어디? 와, 헤드 졸라 잘 쏘네, 저거?
戦いは終わらん。
冻住，不许走。
석양이 친.
아, 새끼 진짜. 뭐야?
우위를 뺏겼습니다.
아.
아니, 오케이.
전투는 계속된다.
야, 이게. 아. <laughs> 손목이 나갔네. 아, 졸라 잘 쏴, 진짜. 진짜 잘 쏜다.
난 꺾이지 않는다. 파도가 친다.
오케이. 너 거기 있어?
이 분노로 와봐.
헤헤헤헤. 오! 어, 뭐야?
적의 승리까지
뭐, 어디야?
다시 싸울 것이다.
아싸. 아씨. 야, 이 눌러.
다시.
아, 누나, 꺼져! 꺼져! 뒤져라. 제발, 제발. 나이다.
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. 적 3점 남았습니다.
와.
전투는
아, 진짜. 힐 밴.
적 1점 남았습니다.
1등 많이 잘해. 나도 맥크리 하고 싶었어.
넘겨.
너 안 나오지? 오케이. 아, 야, 야, 그러는 거 아니야? 던지지 마. <laughs> 아나 조지러 갑니다. 아나 위치 보세요. 아, 설마 끝? 끝? 야. 아.
경기 종료. 2위권으로 종료.
에바.
전광석화.
최고의 플레이.
우와!
2명 동시 처치.
여기 확실한 거 봐.